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오래간만인 것 같죠? 오늘 하실 운동은요, 총 15분 운동이세요. 타이머는 10초 휴식, 40초 운동으로 해서 18라운드로 세팅을 하시고요. 5가지 운동을 3번 반복하시는 운동입니다. 첫 번째 운동은 사이드 런지를 이제는 모두 다 아시겠죠? 자, 사이드 런지로 깊이 깊이 내려가세요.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깊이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그대로 무릎을 중심을 잡고 무릎 그대로 올리는 동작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사이드 런지. 이때 사이드 런지를 동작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은 등을 둥글게 말지 마시고 항상 등은 곧게 펴주신다는 느낌으로 하시고요. 앉으실 때도 본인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 깊이 앉으시지만 아직 초보자이셔서 깊이 앉으시기가 힘드시다 그러면은 이만큼만 앉으셔도 본인에게 힘이 들다면 많은 운동이 되실 거고요. 앉으실 때도 무릎으로 앉기보다는 되게 가급적이면 엉덩이로 앉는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앉으세요. 그리고 올라오면서 1번 운동이 왼발을 가지고 하는 운동이었다면 2번 운동은 오른발. 똑같은 동작을 오른발로 바꿔서 해주십니다. 세 번째 운동은요, 푸시업인데 3단 푸시업으로 하시는데요. 조금 어드밴스이시거나 중급자시거나 그러면은 다이나믹 푸시업으로 하십니다. 그래서 동작은 손 모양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맨 처음에 푸시업을 하실 때는 팔을 넓게, 두 번째 푸시업은 팔을 어깨 넓이하고 동일하게, 세 번째 푸시업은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손을 만든 상태에서 바닥에 대고 그렇게 푸시업을 하십니다. 그래서 먼저 넓은 푸시업으로 들어가서 푸시업 동작을 하면서 동시에 내려가시면서 발을 밖으로 빼주시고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푸시업 동작으로 내려가면서 발을 옆으로 빼주시고 올라오면서 가운데로 모아요. 그 다음에 다시 손을 앵글이 어느 앵글이 잘 보일지를 제가 그 다음에 손을 어깨 넓이로 바꾸시고 다시 또 푸시업 하고 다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하신 다음에 푸시업을. 자, 이때 다이나믹 발을 움직이는 동작이 힘드시다 그러면은 발은 그대로 놔두시고요. 팔만 바꿔주세요. 먼저 넓은 푸시업 한 번, 그 다음에 어깨 넓이로 바꿔서 두 번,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손가락을 해서 또 세 번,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십니다. 이쪽으로 넓게, 최대한 넓게 벌리고 다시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손 모양이 다른, 팔 모양이 다른, 팔 넓이가 다른 세 가지의 푸시업을 40초 동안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는 동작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운동은 점프 런지 발차기. 그래서 자, 이 동작에서 런지 동작에서 점프 런지로 발을 바꾼 다음에 그대로 중심을 잡고 발을 한번 차고요. 이렇게 다시. 이 동작이 힘드시다 그러면은 백 런지 발차기로 바꿔서 해주세요. 그냥 이 상태에서 하고 그다음에 또 하고 이렇게 백 런지로 바꿔주시고요. 발차기 동작이 아주 힘드시다, 초보셔서 그러면은 백 런지에 해서 무릎 올리기로 바꿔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 런지, 무릎 올리기. 모든 운동에 발차기와 그 무릎 올리기 등의 동작을 넣음으로 해서 하체 운동이자 동시에 이 복부 쪽에 긴장을 아주 강하게 유지하셔야만이 이 운동이 가능하시거든요. 처음에 운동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다면 그냥 백 런지로 해주셔도 되겠죠? 자, 이 동작도 몸을 흔들거리지 않고 하려면은 역시 복부의 긴장을 늦추시면 안 되는 동작이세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운동은 푸시업도요. 아직 초보시라면 무릎을 대고 하시는 푸시업으로, 무릎을 대고 하시더라도 지금 제가 헷갈려가지고 <laughs> 무릎을 대고 하시면서 마찬가지로 넓게 어깨 너비 좁게 이 동작으로 바꿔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운동은 리버스 푸시업 발차기 동작으로 하세요. 자, 이걸 놓고 동작을 하신 다음에 reverse push-up, 발차기, reverse push-up, 발차기. 자, 이때 reverse push-up도요, 이렇게 하시면서 빨리 내려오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도 천천히 내려오는 동작을 해주시면 이 이두와 등 근육에 긴장을 늦추지 않는 상태로 운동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또 나름대로 숫자를 많이 하시는 거하고 비교했을 때 나름대로 운동이 되세요. 등 근육이나 이 이두의 힘이 좋으셔서 빨리빨리 하실 수 있으면 빨리빨리 하시지만, 만약에 그게 안 돼서 힘들어서 중간에 자꾸 쉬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차라리 천천히 하시면서 이 긴장을 isometric 운동으로 해서 늦추지 않는 것도 하나의 그 운동을 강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세요. 그리고 발차기도 올라와서 세게 한 번씩 세게 해주시는 동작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운동, 제가 아까 초반에 운동을 5가지 운동이라고 그랬나요? <laughs> 6가지 운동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 운동은 180도 버피. 자, 이 상태에서 버피로 내려가셔서 푸시업 해주시고요. 올라왔다가 jump up하고 섞어서 다시 또 버피. 이때 푸시업을 그냥 하기가 힘드시다. 무릎 대고 올랐다가 이렇게 여섯 번째 운동이었습니다. 이렇게 6가지 운동을 3번 반복을 하시면 오늘 15분 운동이 끝나시고요. 아직 운동을 시작하시지 얼마 안 되셨다. 그래서 운동을 1번부터 하고 계신다. 그러면은 전혀 그럴 필요가 없으세요. 제가 지금부터 조금 그 기본으로, 운동의 기본으로 돌아가자라는 마음가짐으로 동작을 조금 더 그 기본 동작을 많이 넣어서 당분간 운동을 할 거거든요. 지금 Nancy Homegym 운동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앞에서부터 올라오고 계신 분들은 오늘 운동부터는 저하고 같이 <laughs> 실시간으로 운동이 올라오면 바로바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코어도 달아주실 수 있고요. 저는 <laughs> 가장 좋은 게 운동하시면서 스코어 달아주시는 거, 그때가 전 제일 행복해요. <laughs> 그 정도는 해주실 수 있죠?
요번 운동의 스코어가 올라오는 게 다음 운동을 제가 짜고 다음 운동을 동영상을 만들고 올리는 힘의 원동력이거든요. <laughs> 잊지 마시고 꼭 스코어 좀 달아주시고요. 이제 막 강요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 운동은 이걸로 마치고요. <laughs> 금방 또 스코어 많이 달아주시면 아주 빨리 또 다음 동영상을 통해서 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운동하세요. 자, 10초 쉬고 사이드 런지 무릎 올리기 왼발부터 시작합니다. 깊이 깊이 앉으세요. 1, 2, 3, 4, 깊이 5, 깊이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발 바꿔서 어이구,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밖에서부터 시작해서 1, 2, 3, 4, 5, 6, 7, 8, 9, 10, oops, 11, 12, 1, 2, 이쪽으로 바꿉니다. 3, 4, 5, 6, 그래서 7, 8, 9, 10. 예. 1, 2, 3, 4, 5, 6, 7, 8, 9, 10, 11, 12, 1, 4, 5, 6, 7. 자, 1라운드 끝났고요. 두 번 더 반복하십니다. 다시 왼발 사이드 런지로.